성대 폴립은 성대 결절과 더불어 우리 목소리를 변화시키는 양성 질환 중에 가장 많은 두 가지인데, 빈도상으로는 결절이 더 많고요. 폴립이 이제 두 번째를 차지합니다. 결절은 한자어인데 마디가 잡혔다라는 살이 딱딱한 걸 결절이라고 부르고, 대개 성대 가운데 부분에 양쪽 대칭으로 일 밀리미터 정도는 좁쌀보다 약간 작은 혹이 나게 됩니다. 그게 성대의 접촉을 방해하게 되니까 혹이 붙어서 목소리가 갈라진 소리가 나는 거고요. 폴립은 한자어로는 용종이라고 부르는데 용이 녹용할 때 용자입니다. 즉 뿔처럼 생긴 덩어리다 하는데 실제는 물방울처럼 생긴 경우가 많고요. 결절처럼 군살이 아니라 폴립은 물살인 경우가 많습니다. 더 쉽게 얘기하면 물혹인 경우가 많고 물집인 경우가 많다. 우리가 흔히 보는 물집이 새 신발 신고 발가락 사이에 살이 늘어나 물이 고이거나 아니면 뜨거운 음료수를 마시다가 첫 모금에 입천장 되어서 물집이 생기듯이 껍질이 늘어났는데 그 속에 뭐가 고인 것이 폴립입니다. 그러니까 발생 기전 자체가 많이 다른데, 폴립이 생겼을 때 그 안에 고일 수 있는 건 우리 몸의 체액, 맑은 물이 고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큰 소리를 지르다가 살이 팍 늘어나는 경우에는 모세혈관이 터져서 혈액이, 피가 고일 수도 있습니다. 즉 피멍일 수도 있고 그냥 물혹일 수도 있는데, 피가 계속 출혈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 폴립이 터져버렸다. 그럼 기침을 하면 피가 막 튀어나오겠죠. 피가 계속 나니까. 근데 그렇게 급성기에는 껍질이 많이 늘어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웬만큼 강한 자극을 주어도 터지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. 근데 자리를 잡은 폴립이 터졌다 그러면 오히려 자연치유가 됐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고요. 그걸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내 목소리가 엄청나게 나빠져서 그런 일이 생기는 우려는 없으니까 일단 폴립을 깨끗하게 치료하는 게 맞는데, 저절로 터졌다고 해서 어, 목소리가 완전히 변하진 않을까 하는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